어? 옥류관이 대한민국에? 평양 옥류관 출신 헤드 셰프가 직접 이름 걸고 만든 옥류관식 평양냉면이 우리 집에 왔다. 윤종철 셰프의 평양냉면.
제가 평양 옥류관에서 만들었던 그 맛을 그대로 표현했습니다.
여기는 윤종철 셰프의 평양냉면집. 줄줄이 사탕 따라 들어가니 우와, 대박! 얼마나 맛있길래?
최고로 맛있어요. 진짜 평양식이에요.
평양냉면은 여기가 남한에서 일 등입니다.
더위가 싹 날아가는 것 같아요.
옥류관 출신 윤종철 셰프의 노하우 그대로 이젠 집에서 즐기세요.
여름엔 살얼음 동동 띄운 물냉면이 최고죠.
아니죠. 매콤하고 알싸한 비빔냉면이죠.
아니지. 쫀쫀한 식감이 살아있는 회냉면이 최고지.
왔습니다. 옥류관이 우리 집에 왔어요. 옥류관 출신 윤종철 셰프. 방송에서 많이 만나셨죠? 일산에서 줄 서서 먹는다는 바로 그 평양냉면의 맛 그대로. 이젠 줄 서지 말고 집에서 편안하게 즐기세요. 백 퍼센트 국내산 메밀가루, 시원한 옥류관 스타일 육수, 가슴속까지 시원한 살얼음 평양냉면. 우와, 온몸이 시원해집니다.
진짜 옥류관식 평양냉면이 왔다. 백 퍼센트 국내산 메밀가루, 잘 치댄 건강한 메밀 면발, 옥류관 전통의 시원한 동치미 육수와 진하게 우린 사골 육수를 황금 배합. 담백 슴슴 자연의 감칠맛, 여름 무더위 팍 사라지는 시원함 뿐인가요? 매콤 달달 잘 숙성된 양념장 추가요. 살살 비벼서 한입 가득. 음! 해양수산부 식품명인 이금선 명인의 손맛 그대로 고급 프리미엄 명태회 무침까지 더! 오늘은 평양 물냉면 먹고, 내일은 평양 비빔냉면 먹고, 모레는 고급 명태회 올려 회냉면 먹고, 돌아가며 지루함 없이 매일 맛있게.
옥류관식 평양냉면 최고네. <laughs>
이야, 평양냉면 먹으니까 우리 집이 옥류관이로구만. <laughs>
윤종철 셰프의 평양냉면 무려 무려 이십 인분, 동치미 사골 육수 십 인분, 비빔 양념장 십 인분을 더, 여기에 이금선 명인의 명태 회무침까지, 이 모두가 기적 초파격 육만 구천팔백 원에 이만 원 하던 평양냉면이 일 인분 삼천사백구십 원. 지금 전화만 하시면 우리 집이 옥류관, 빨리 주문하세요.
와, 윤종철 셰프님 평양냉면 먹으러 갔었는데 어머, 줄이 줄이! 그만큼 드셔보신 분들 다시 찾는 맛집입니다. 이젠 그 맛 그대로, 이젠 집에서 드세요. 메밀면 삶아서 시원한 동치미 육수와 사골 육수를 황금 배합한 옥류관식 육수를 쫙 부어주면 와, 세상 부러운 게 없습니다. 그뿐인가요? 깊은 맛 양념장 드리니까 비빔냉면 드실 수 있고 명인이 만든 고급 명태회무침으로 회냉면도 드셔보세요. 물냉면, 비빔냉면, 회냉면 세 가지를 다! 너무 푸짐하죠?
옥류관의 맛을 집에서 누려라. 옥류관 출신 헤드 셰프 윤종철의 평양냉면 노하우가 그대로. 여기는 윤종철 셰프의 평양냉면집.
평양 옥류관만 느끼고 싶어서 왔어요.
평양 옥류관 냉면 먹으러 왔어요. 평양보다 훨씬 가까운 거리니까 이 정도는 와야죠.
여기 셰프님이 옥류관 출신이신데 맛이 궁금해서 한번 먹으러 왔습니다.
백 퍼센트 국내산 메밀로 만들어 후루룩 넘어가는 메밀면. 옥류관 전통의 시원한 동치미 육수와 진하게 우린 사골 육수를 황금 배합. 뿐인가요? 매콤 달달 잘 숙성된 양념장 추가요. 살살 비벼서 한 입 가득. 음! 해양수산부 식품명인 이금선명인의 손맛 그대로 고급 프리미엄 명태회 무침까지 더!
여름엔 살얼음 동동 띄운 물냉면이 최고죠.
아니죠. 매콤하고 알싸한 비빔냉면이죠.
아니지. 쫀쫀한 식감이 살아있는 회냉면이 최고지.
오늘은 평양 물냉면 먹고, 내일은 평양 비빔냉면 먹고, 모레는 고급 명태회 올려 회냉면 먹고, 돌아가며 지루함 없이 매일 맛있게.
옥류관식 평양냉면 최고네. <laughs>
아, 옥류관식이라 맛이 어떨지 궁금했는데 와, 진짜 맛있네요. 일 인분 삼천사백구십오 원 최고인데요.
메밀면만 따로 들기름 막국수, 명태회만 따로 보쌈과 함께 푸짐푸짐 다양하게 요리 활용 good good good!
평양냉면 사 인 가족 외식하려면 칠, 팔만 원은 깨지는데 삼만 원대로 십 인분이라니 너무 좋아요.
윤종철 셰프의 평양냉면 무려 무려 이십 인분, 동치미 사골 육수 십 인분, 비빔 양념장 십 인분을 더, 여기에 이금선 명인의 명태 회무침까지, 이 모두가 기적 초파격 육만 구천팔백 원에 이만 원 하던 평양냉면이 일 인분 삼천사백구십 원. 지금 전화만 하시면 우리 집이 옥류관, 빨리 주문하세요.